오늘은 꽃을 좀 찍어 보려고요. 코스모스가 이렇게 키가 크면서 키를 짧게 하고 싶었거든요. 처음에 좀 잘라줬는데 나중에 못 봐가지고 이렇게 컸어요. 벌써 꽃이 활짝 폈네요. 요즘엔 코스모스가 여름에 펴요. 저쪽에 금화규도 이렇게 많이 폈어요. 여기도 금화규 하나 꽃이 많이 폈죠. 어우, 주렁주렁 달렸네. 씨방이. 금화규고, 여기 봉숭아 아직도 있고요. 여기도 봉숭아, 여기 금화규. 저 위에 분홍꽃이 저기 있잖아요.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 나리꽃은 아닌데 무슨 붓꽃 비슷한 그런 종류인데 저렇게 폈어요. 여기는 금화규예요. 여기는 중간에 노란 꽃은 저기는 달맞이 꽃이고, 여기는 금계국이 조금 남았네요. 여기는 저기 접시꽃이에요. 접시꽃이 아담하게 작게 피었죠. 봉숭아는 곳곳에 있어요. 그리고 역시 여기 노란 꽃은 달맞이꽃. 저 위에 꽃은 삼잎국화 많이 폈어요. 저기 삼잎국화 봄에 많이 따먹었잖아요. 처음에 초봄에 많이 이제 샐러드로 많이 먹었던 삼잎국화. 여기 저렇게 지금 꽃이 됐어요. 예뻐요. 여기도 봉숭아. 참. <laughs> 저기 벌이 있어갖고 놀래가지고 그만뒀는데 지금 보니까 벌이 죽은 것 같아요. 그래도 거기다 벌에다가 약을 좀 뿌려야 되겠어요. 내가 밭에 나와 있는 사이 남편이 전화를 두 번이나 했는데 왜 했나 모르겠네. 지금 꽃밭, 오늘 우리 밭에 있는 꽃들이에요. 여기고 봉숭아고 여기 금화규, 아까 그거 여기 봉숭아. 요거는 금, 여기는 뭐죠? 메리골드. 메리골드 밭에 이렇게 한 폭이 크게 자랐죠. 저쪽에도 콩밭에서 있었는데 그건 뽑았어요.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해가지고. 하나는 남겨뒀나? 하나 남겨놨는데 좀 사이에 묻혀버렸네. 콩이 너무 크니까 묻혀버렸네요. 토마토가 이렇게 주황색인데 이 토마토는 원래 주황색인가 봐요. 나는 빨갛게 될 때까지 기다려봤는데 빨갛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원래 주황색 토마토인가 봐요. 끝까지 다 익은 거 보니까 색깔이. 그리고 여기는 봉숭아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봉숭아. 호박꽃이 지금 뒤늦게 얘가 심어갖고 꽃이 이렇게 폈어요. 호박꽃. 호박이 달릴는지는 모르겠는데 꽃이 몇 개 폈으니까 웬만하면 몇 개라도 달리겠죠. 지금은 메리골드가 싱싱하고요. 금화규가 제일 이쁘네요.